폴란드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겠다고 하면서 그 폴란드가 가지고 있는 미그 29 전투기 28대입니다. 작지도 않습니다. 28대를 주겠다. 그런데 <laughs> 그거를 <clears throat> 폴란드에서 우크라이나로 바로 주는 게 아니고 독일에 있는 미군 공군기지에다 보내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독일의 람슈타인이라는 곳에 있는 미군 공군기지에다가 이 전투기를 보내겠다. 이렇게 발표가 나와 있고요. 그런데 이것을 과연 이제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것이냐 하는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그 29라는 기종 자체가, 저는 미극이 그러면은 벌써 6.25 때부터 <laughs> 나왔던 기종 아닙니까? 근데 미그 29는 그래도 그나마 최신 전투기이긴 합니다만, 제트 전투기이긴 합니다만, 근데 미그 29도 나온 지가 벌써 30년이 지났습니다. 굉장히 노후된, 30년 지난 전투기가 지금 최신 전투기를 가지고 있는 러시아군과 과연 싸워서 이길 수 있는가? 물론 Ghost of Kiev라는 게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Ghost of Kiev가 미그 29를 타고 러시아 전투기들을 몇 대를 격추시킬지는 이제 두고 봐야 알 일이겠습니다만은, 근데 어쨌든 미그 29를 내놨다, 이런 이야기이고요. 이것 때문에 오히려 러시아 공군하고 붙었다가 그냥 먹잇감만 주는 꼴이 될 것이다라는 지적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괜히 우수한 우크라이나 조종사들만 목숨을 잃게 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게 무슨 실효성이 있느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폴란드 입장에서는 꼭 먹고 알 먹고식의 이제 아이디어를 냈던 것 같습니다. 뭐냐 하면 이참에 노후 전투기 다 청산하고 다 보내버리고 새 거로 바꾸겠다. 그래서 미국에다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 미국에다가 지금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미그 29 28대 전부 다 보내줄 테니까 새로운 전투기로 바꿀 수 있게끔, 그 대신에 미국 전투기로 바꾸겠다. 이게 미그는 이제 소련 전투기죠. 과거 구소련 시대 때 만들었던 거니까. 소련 전투기 다 내놓을 테니까 그거 미국 전투기로 바꾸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대신에 미국 전투기로 바꿀 수 있도록 미국 정부가 재정 지원을 좀 해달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폴란드 입장에서는 노후 전투기를 최신형 전투기로 바꾸면서 미국 전투기로 바꿔가지고 자기네들의 정체성, 그러니까 우리는 나토 국가야, 우린 자유민주주의 진영이야 라는 그 자신의 정체성을 좀 더 확고히 하면서 자연스럽게 미국의 최신형 전투기로 확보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하려고 <laughs> 하는 것이고요. 그 돈도 결국은 이제 미국에서 돈을 꿔서 하는 것으로, 뭐 공짜로 달라고 한 것은 아니고 이제 꿔서 하겠다. 물론 이 전투기는 공짜로 내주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공짜로 줄 테니까 미국 전투기 살 수 있게 도와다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실제로 지금 이제 연방 상원에서는 이번에 이라크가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원하기 위한 예산으로 해가지고 140억 달러를 쓰겠다라는 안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140억 달러는 바이든이 처음에 요구했던 100억 달러보다도 더 많은 돈이죠. 그리고 100억 달러도 처음에 요구했던 액수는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거보다 조금 적은 얘기였는데, 100억 달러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죠. 바이든 입에서는. 근데 그거보다 더 많은 140억 달러를 지원을 하자라는 이야기가 이제 연방 상원에서 나왔고요. 그 연방 상원에서 그 이야기를 꺼내서 추진하는 사람이 미치 맥코넬, 공화당 의원들이 이걸 추진을 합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늦었다. 지금 더 빨리 움직였어야 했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요. 이 140억 달러에 어떤 내용들이 포함이 되느냐? 바로 이 폴란드가 이 미그 29 내놓으면서 미국 전투기를 사겠다라고 얘기한 그 미국 전투기 사는 거를 대출 보증을 해주는 그런 액수가 거기에 포함이 돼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폴란드는 여기서 이제 실익을 챙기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폴란드가 다른 나토 가입 국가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너희들도 다 이렇게 해라. 특히 이제 동구라파에 있는 국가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미그 전투기 가지고 있는 너희들 전부 다 미그 전투기 전부 다 그냥 내놓고 그냥 공짜로 우리처럼 가져가라고 공짜로 내놓고, 그리고 이번 기회에 미국의 미그 전투기를 내놓고 미국 전투기를 새로 교체를 해라. 이 이야기를 지금 다른 나토 가입 동맹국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다. 미국 입장에서는 어차피 미국의 동맹이 좀 더 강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것이죠. 이제 같은 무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전략을 수립할 때 좀 더 수월한 부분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일단은 미국에 있는 방산업체들은 수출을 해서 돈을 벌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지금 워싱턴에 있는 연방의회에 있는 의원들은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야, 이 7, 80년대에 생산된 미그 29종 이거 가지고 과연 진짜 싸우란 얘기냐? 이게 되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고요. 폴란드에서 우크라이나에다가 주겠다라고 하면서 왜 미국에다가 넘기느냐? 예, 자기네들은 직접 전쟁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폴란드의 총리를 맡고 있는 마테우스 모라비에츠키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우리는 폴란드도 그렇고 나토도 그렇고 이 전쟁의 당사자가 아니다라고 아예 선언을 해버립니다.
일종의 전쟁에 있어서 자기네들의 중립선언 같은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린 당사자가 아니야. 우리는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일 뿐이야 라고 중립선언을 해버리는 것이고요. 그걸 지금 미국한테 떠넘기는 겁니다. 대신에 우크라이나에다가 무기를 도와주고는 싶으니까 공짜로 우리가 전투기 줄 테니까 그거 미국에서 알아서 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미국 입장에서는 이 미그 29 28대를 받아서 그거를 우크라이나한테 줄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우크라이나한테 그거를 줄지 아니면 다른 거를 줄지 그거는 저희가 좀 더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하여튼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공격용 무기 공급에 대한 결정은 나토 전체 차원에서 만장일치로 이루어져야 한다. 우리는 이 전쟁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조치도 취할 수 없다라고 폴란드 총리가 이야기하면서 미국한테 넘깁니다. 그럼 저는 거꾸로 질문하고 싶은 게, 그럼 미국은 이 전쟁의 당사자인가? 저는 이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은 것이죠. 미국은 과연 이 전쟁의 당사자인가? 전쟁의 당사자라면 왜 직접 전쟁터에 뛰어들지 않는가? 전쟁의 당사자가 아니라면 왜 다른 나라들은 자꾸 미국한테 짐을 자꾸 넘겨주느냐? 계산서를 왜 우리한테 자꾸 제시하느냐 이거죠. 청구서. 아니, 지네들이 무기 바꾸겠다고 전투기 바꾸려면 지 돈 들여서 바꾸면 되는 것이지 왜 그걸 우리 미국 국민들 세금 가지고 지들 전투기를 바꾸려고 하는데 미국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느냐. 저는 이제 그런 질문을 또 해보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이야기가 딱 맞습니다. 유럽에 있는 이놈의 나라들한테 미국이 완전히 이용만 당하다가 결국에는 따돌림 당한다. 이용만 당하고 채인다는 거죠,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서 유럽에 가가지고 큰 소리 치고 왔던 겁니다. 나토한테. 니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우리가 호구냐? 오바마 때 완전히 미국이 호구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이미 진짜 국제사회에서. 미국은 와가지고 그냥 뭐 돈지랄만 하고 그냥 가. 그거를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잡으려고 했던 것이죠. 기여도가 있으면 그 기여도만큼의 권한도 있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당연한 이야기, 상식적인 이야기인데 왜 이 국제사회에서는 그 상식이 안 먹히느냐 이거죠. 나토, 미국이 내는 만큼 너희들도 내. 또 한국도 마찬가지죠. 한국도 미국이 여태까지 냈던 만큼 한국도 기여해야 돼. 이제 그렇게 이야기가 됐던 것이고요. 그런 걸 가지고 트럼프 나쁜 놈이라고 욕하는데 이용을 해먹었으니 이게 이제 문제가 됐던 겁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clears throat> 미국이 이렇게 유럽 국가들한테 이용만 당하고 내팽겨져 치는 이러한 상황이 지금 다시 이제 재현된다. 오바마 때 이미 우리가 당했던 일들인데 지금 다시 재현되고 있다. 그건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